상속 관계에 있는 두 클래스에서 하위 클래스가 상위 클래스의 메소드를 동일한 이름과 형식으로 다시 구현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Three, two, one.
정답은 Overriding입니다. Overriding은 상속받은 메소드를 하위 클래스에서 이름, 매개 변수, 반환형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새롭게 구현하는 기능입니다.
스크럼 개발 방법론에서 우선순위가 매겨진 요구사항의 목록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Three, two, one.
정답은 Product Backlog입니다. Product Backlog는 스크럼에서 구현할 기능이나 요구사항을 우선순위에 따라 정리한 목록입니다.
객체의 속성과 행위를 하나로 묶고 내부 구현을 외부에서 숨겨 사용하는 개발 기법은 무엇인가요?
Three, two, one.
정답은 캡슐화입니다. 캡슐화, Encapsulation은 데이터 은닉을 통해 객체의 내부 구조를 보호하면서 속성과 행위를 하나로 묶는 객체지향 기법입니다.
프로그램의 소스 코드를 의도적으로 알아보기 어렵게 변경하여 해석이나 분석을 어렵게 만드는 기술은 무엇인가요?
Three, two, one.
정답은 코드 난독화입니다. 코드 난독화, Code obfuscation은 소스 코드를 난독화하여 reverse engineering을 어렵게 만드는 보안 기법입니다.
웹사이트에서 사용자의 아이디, 접속 기록 등을 저장하기 위해 브라우저에 설치되는 작은 정보 파일은 무엇인가요?
Three, two, one.
정답은 쿠키입니다. 쿠키는 웹 브라우저에 저장되어 사용자의 정보나 활동을 기억하게 해주는 작은 텍스트 파일입니다. 이번엔 몇 문제 맞히셨나요? 정답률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하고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